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이비엔 뉴스와이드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시장과 국회의원, 시도의원들이 재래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추석 대목을 맞았지만 손님의 발길이 뜸한 재래시장의 상황을 둘러보고 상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기도 했습니다. 양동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석 대목을 맞았지만 지속된 경기 침체와 대형 할인마트 때문에 갈수록 사정이 힘든 재래시장의 상황을 둘러보고 시장 상인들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시장과 국회의원, 도시의원들이 재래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이대엽 성남시장은 중앙시장을 찾아 상인들과 인사를 나누며 시장 상황을 물어보고 한 포장마차에 앉아 중앙시장의 발전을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부 상인들은 매년 시장이나 정치인들이 찾아와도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지 않냐며 명절 때나 얼굴만 한번 비추는 이벤트적인 행사가 아닌 실질적으로 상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책을 보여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추석을 맞아 재래시장을 이용하자는 캠페인을 벌이기 위해 성호시장을 찾은 한나라당 신상진 국회의원은 장사가 좀 어떠냐며 상인들의 사정을 물어봅니다.
우리 재래시장 예. 많이 좀 이렇게 추석 맞이해서 이용하자고 예, 예. 저희 캠페인하고 예. 또 여기가 좀 잘 장사가 돼야 또 동네 이 경제도 좋아지고 그래서 예, 예. 왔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좀 어떠세요? 작년보다 안 돼요? 다들 안 되신다고 그러대. 예. 이 마늘 이거.
상인들은 정말 말도 하기 힘들 정도로 사정이 안 좋다며 국회의원과 도시의원들에게 재래시장 활성화에 힘써달라고 당부합니다.
좀 우리 저기 저 그 돈 있는 사람 측에서 그냥 하지 말고요.
음.
우리 서민들 예, 재래시장 좀 많이 좀 살려주세요.
예. 아유, 그러면요. 예.
좀 부탁드립니다.
예, 아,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예, 예, 수고가 많습니다.
예, 열심히 할게요. 예, 그래도
또 구 인하병원 부지에 대형 유통점이 입점하는 것에 대한 불만을 나타내기도 했습니다.
반대 운동하고 있어요.
지금 내가 네 군데나 생기면 여기는 아예 문 닫으라 소리밖에 안 나요.
안 돼. 그 사람들은 다. 그러니까,
그리고 여차도 이렇게 막히는데 그렇게 생기면 이거 못 다닌다니까요?
그러니까 여기 팔아줘서 여기 또 상인분들이 또 돈을 벌어서 여기서 또 성남에 쓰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예. 예. 예.
또,
여기는 다 육도를 다 하지 않으니까 그거 허가 내주면 안 된다니까요.
아니, 저도, 저도, 저, 맞, 맞,
정말이라니까. 이렇게 막히는데, 마트가 네 개나 생기면.
맞아요.
너무 안 돼요, 진짜. 예?
경기 침체와 대형 유통점에 밀려 어렵기만 한 재래시장 상인들은 시장을 찾아온 정치인들과 악수하며 재래시장이 좀 더 나아질 거라는 기대를 가져봅니다. 에이비엔 뉴스 양동석입니다.